매력? <laughs> 할 거 없으면 농사나 짓지, 그렇게 생각하시면 99%가 아니고 100% 망합니다. 귀농하기를 저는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현재까지는. 구독과 좋아요, 땀농! 안녕하세요. 땀 흘리는 농부의 이호섭입니다. 귀농한 지는 이제 8년 됐습니다. 최고로 맛있는 수박을 만들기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도 하고 연구도 하고 있습니다. 그 전에 학교 졸업하고 건설회사에 한 10여 년 정도 다니다가 귀농을 하게 됐습니다. <laughs> 내가 얼마나 정성을 쏟아 붓느냐, 아니면 투자를 또 얼마나 어떻게 하느냐, 내 땅에 맞는 뭐 영양제라든가 그런 거를 어떻게 접목을 해서 투여를 하느냐, 그거에 따라 가지고 또 승패도 좌우하고 그렇습니다. 제가 어릴 때부터 아버지가 농사를 짓다 보니까 좀 밀접하게 연관은 짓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대학 졸업하고 건설회사 다니면서 이제 주말부부를 많이 했었습니다. 주말부부를 거의 10여 년 정도 하다가 뭐 힘들기도 힘들고 장거리 왔다 갔다 하는 것도 힘들고, 그리고 또 이제 콘크리트를 계속 밟다 보니까 땅이 그리워 가지고 그 와이프한테 얘기를 하고 5년 동안 설득을 해서 5년 만에 이제 귀농을 하게 됐습니다. 예, 그게 이제 2014년 8년 된 것 같아요. 흙을 밟고 다니면서 또 농사는 또 정직하더라고요. 내가 씨앗을 뿌리고 내가 열심히 하는 만큼, 내가 발자국을 식물들에게 수박에 들려주는 만큼 이게 또 다시 되돌아오더라고요. 그게 너무 좋았고요. 또 이제 단점이라고 하면 제 거잖아요. 제 사업이다 보니까 이게 또 주말이고 뭐고 없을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꾸준하게 일을 하다 보니까 밤도 없이 일할 때도 있고 그런 점도 있고, 그런데 단점보다는 장점이 훨씬 많아요. 귀농하기를 저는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현재까지는. 제가 예전에 이제 직장 다니고 하면서 또 들었던 말들, 아니면 지금도 친구들하고 어떤 모임이라든가 다른 지인분들 만나면 하는 말들, 나중에 농사나 짓지, 뭐 퇴직하면 농사나 짓지, 할 거 없으면 농사나 짓지, 그렇게 생각하시면 제가 봤을 때는 99%가 아니고 100% 망합니다. 실패합니다. 예. 준비를 많이 하셔야 돼요. 내가 귀농을 하고자 하면 어떻게 할 것인지, 무슨 작물을 할 것인지 많이 이제 연구를 하시고 준비를 많이 오랜 기간 준비를 하셔서 들어오셔야지 그나마 성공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 기억은 아주 많이 있죠. <laughs> 제가 이제 농사를 13년도 말에 돌아서 14년이 첫 해였는데, 저도 그 마음이 있었습니다. 내가 가서 농사 지으면 잘 되겠지. 저는 또 아버님이 또 농사를 짓고 계시니까 하면 잘 되겠지, 무조건 잘 될 거야 하는 마음으로 왔는데, 그게 농사가 내 마음대로 되지는 않더라고요. 그 자연재해로 인해 가지고 뭐 농사는 잘 지어도 그해 뭐 수확하기 직전에 바람이 워낙 많이 불어 가지고 봄인데도 태풍급 바람이 몰아쳐 가지고 하우스, 비닐하우스 그때 당시에는 한 18동 뭐 이 정도 할 시기인데 한 10동이 다 날아가 버렸어요, 바람에. 그때 한번 좌절을 엄청나게 맛봤고요. 그리고 또 너무 추워서 수박이 이제 수정이 돼서 열매가 열려야 되는데 열매가 요만한 경우도 있었고요. 반턴 이상이. 그래서 많이 힘들었죠. 이게 다 수익과 또 연관되다 보니까 그런 게 좀 힘들었습니다. 처음에 이제 소매 쪽으로나 이 판로를 생각하다 보니까 뭐 페이스북이라든지 인스타그램이라든지 여러 가지 뭐 소통할 수 있는 게 많잖아요. 많은데 그걸 조금은 했었습니다. 네이버도 뭐 블로그도 했었고 한데, 요즘은 또 대세가 또 유튜브고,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 뭐 접할 수 있고, 그래서 뭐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기존에는 너무 틀에 박힌 작업 영상 아니면 기술적인 영상, 그런 정보력에만 초점을 두다 보니까 제가 좀 한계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동안 이제 많이 못 올라갔죠. 유튜브 영상이 못 올라갔는데 이제 준비를 많이 해가지고 재미있게, 그리고 정보력도 있고 모든 이제 가족들이나 뭐 이렇게 다 쉽게 쉽게 볼 수 있는 유익한 채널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매력? <laughs> 매력이라고 하면 뭐 보통 보면 요즘 또 귀농이라든가 뭐 귀촌에 대한 뭐 그게 유행이잖아요. 사람들이 워낙 또 오고 싶어도 하고 하고 싶고도 하고, 그런 정보에 대한 재미있게 어떻게 와서 이렇게 하면 되겠다. 뭐 딱 정답은 아니지만 저희를 보고 약간의 희망을 좀 가지시고 하는 그런 게 제 꿈입니다. 이제 귀농을 결심하라는 제가 강요는 못합니다. 어떻게 뭐 귀농을 하면 좋다, 귀농을 하시라, 이렇게 얘기는 절대 못합니다. 다만 제 채널을 이제 보시면서 스스로 판단을 하셔가지고 뭐 이렇게 해서 좋아 보인다, 이렇게 해서 이제 만족스러워 보인다, 또 뭐 내가 하는 만큼 씨를 뿌린 만큼 거둬들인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이제 구독자님께서 알아서 판단하셔서 귀농을 결심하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제 채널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꼭 부탁드리겠습니다.